EXO의 유닛 EXO-CBX, 첸, 백현, 시우민 이 세 명의 용사가 거대한 제국 SM 엔터테인먼트에 맞서 법정 전쟁을 벌였지만 결과는 네, 예상하셨죠? 판결, 전부 기각. 십삼 년 동안의 정산 데이터를 요구하며 우리 돈 어디 갔냐? 라고 외쳤지만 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돈 존재한다는 증거가 없는데요. 결국 EXO-씨비엑스는 증거 없이 싸웠고 에스엠은 증거 대신 변호사 군단을 내보냈습니다. 싸움은 끝났고 정의는 졌습니다. 하지만 에스엠의 회계는 여전히 신비롭습니다. 마치 블랙박스 안의 엔딩 크레딧처럼요. 법원은 추가적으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 소송은 자료 제출이 목적이 아니라 심리적 압박용으로 보인다. 와, 이제 법원도 심리를 분석하네요. 판사님 엠비티아이는 뭐예요? 아이엔티제이. 문화체육관광부와 공정거래위원회도 같은 입장입니다. 에스엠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정산 자료를 성실히 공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매년 수천 줄의 엑셀 파일을 보내면 투명 경영이 되죠. 단 팬이나 아티스트가 읽을 수는 없습니다. 결국 EXO-씨비엑스는 모든 소송에서 패배했고 에스엠은 또 한 번 그들의 이름을 법적 승리의 트로피에 새겼습니다. 이쯤 되면 에스엠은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아니라 법무법인 에스엠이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엑소는 여전히 활동 중입니다. 단 엑소씨비엑스는 저에. 그래서 팬들은 묻습니다. 이 엑소는 여섯 명입니까? 아홉 명입니까? 아니면 판결문입니까? 세상은 여전히 불공정하지만 그걸 풍자할 자유만큼은 남아 있습니다. 이 뉴스가 조금이라도 웃겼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엔터테인먼트의 진짜 얼굴이 궁금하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오늘의 특집 에스엠은 이기고 아티스트는 잃는다. 다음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